역류성 식도염이 너무 심하다면 민트 초코도 끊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과식 후나 매운 것을 먹고 난 후 혹은 자기 직전에 식사를 하고 나서 속쓰림을 나타내는 타는 듯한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그 원인은 위산이 식도로 넘어와서 나오는 위산 역류 때문입니다. 속쓰림이 자주 발생하거나 식도 염증이 원인이 되는 경우 위식도 역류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흔히 역류성 식도염이라고도 알고 있는 일반인분들이 많습니다. 특정 음식과 음료가 위산 역류를 일으킨다는 사실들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대체로 커피나 기름진 음식 혹은 매운 소스, 초콜릿과 같은 음식들이 유발 요인이죠. 하지만 역류성 식도염과 위식도 역류 질환은 반드시 음식으로 인한 건 아닙니다. 과체중이나 흡연, 운동 부족과 같은 다른 요인들도 많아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주제도 유발 요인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해외 논문들을 찾아보다가 신기한 주제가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이 논문을 보면 우리나라 90% 이상이 하루 2회 이상 쓰는 제품이 역류성 식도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더라고요. 그건 바로 치약입니다. 놀라셨죠? 정확히는 치약의 민트 성분이 식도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양치질 후에 상쾌한 기분을 주기 위해 박하나 스피아민트, 페퍼민트 성분이 필수로 들어갑니다. 박하, 스피아민트, 페퍼민트 모두 멘톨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화하고 시원한 향을 만들어 개운한 느낌이 있어요. 치약 성분을 보면 다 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초반에 이 연구를 찾아보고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얼핏 생각하기에는 화하고 시원한 느낌이 타는 듯한 느낌을 진정시켜 줄 것 같았는데 말이에요. 그 예상대로 멘톨이 식도 상피세포에 작용해서 위산 역류 염증을 완화한다 라는 논문도 있었습니다. 근데 다른 논문들도 계속 조사를 하다 보니 위를 진정시키는 데는 도움이 되는 이 동일한 물질이 하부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서 위 내용물이 식도로 올라오게 만든다고 합니다. 해외의 민트 치약과 역류성 식도염에 관한 글을 더 찾아보니 여러 글이 있더라고요. 다음은 한 외국인이 본인의 경험을 쓴 건데요. 이처럼 민트 치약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는 이유는 앞서 말한 대로입니다. 민트 제품, 특히 민트 오일에 함유된 화합물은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한 치과 의사인 그레그 그릴로가 말했습니다. 식도의 괄약근이 이완되게 되면 아래에 있는 위산이 식도로 올라와서 구강으로 넘어오겠죠. 여기 보이는 2019년 연구에 따르면 페퍼민트와 스피아민트에서 자연적으로 발견되는 화학물질인 멘톨이 식도 질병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 10명에게 멘톨을 식도에 주입했는데 10명 모두 속쓰림을 유발했습니다.
연구자들이 관찰한 바와 같이 멘톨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식도의 통증을 느끼지 않고 그저 차가운 느낌만 줬습니다. 근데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에서는 멘톨이 고통스러운 속쓰림을 유발한 거죠. 이처럼 민트 치약뿐만 아니고 구강세정제, 그리고 기타 민트가 들어간 위생 제품들도 비슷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설레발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이 민트 치약이라는 유발 요인을 제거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민트 치약과 구강세정제는 하루에 한두 번 정도만 사용하지만 이런 지속적인 자극들이 식도에 누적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치약은 약한 염기성인데 비해 구강세정제는 대체로 산성을 띠고 있어서 식도에는 구강세정제가 더 안 좋다고 합니다. 물론 약산성이면 식도뿐만 아니라 치아에도 안 좋긴 하겠죠. 민트가 없는 치약 제품을 찾는 게 불가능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있더라고요. 왜 어린이의 경우는 화한 느낌을 싫어하잖아요. 아동용 치약 중에 딸기 치약 혹은 수박 치약이나 메론 치약 등이 외국에도 팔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아동용 중에 민트 맛이 아닌 딸기 치약을 쓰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포탈에 검색해보면 나오더라고요. 근데 민트가 들어가지 않게 되면 시간이 지났을 때 조금 입냄새가 날 수가 있는데요. 이런 딸기 치약을 쓰면서 혀 클리너는 꼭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딸기 치약은 쓰고는 싶은데 입냄새만이라도 상쾌하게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민트 치약을 혀에만 묻혀서 닦고 여러 번 헹구어 내주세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 하냐 라고 하는 분들은 민트 치약을 그대로 쓰시되 입을 헹굴 때 아주 여러 번 민트 맛이 남지 않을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을 개선시키는 방법들은 되게 흔하게 나와 있어요. 유튜브만 검색해봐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야식이라든지 매운 음식이라든지 기타 등등. 근데 이 내용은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공유해 봅니다. 내 주변에 역류성 식도염이 너무 심한 환자분들이 계시다 라면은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